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서현이 이입니다 네, 우선 기업내역을좀 살펴보면, 어, 기존에 한일 이하에서 자동차 부품 제조 사업 부분을 인적 분할함에 따라 신설된 업체고, 자동차용 내장 제품 및 예, 상용차 시트 전문 생산 업체라고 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장에서는요, UAM, 그러니까 도심 항공 모빌리티 관련주, 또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 해서 등락을 좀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고요 어, 또 예전에는 정치 테마주로도 해서 등날을 좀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예, 먼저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 21년도 매출액 어, 2조 1,801억 원으로 나왔고요. 어, 22년도에는 2조 8,453억 원의 매출 좀 기록을 하면서 개선이 됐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작년에 3조 5,743억 원의 매출 좀 기록을 하면서 매출 점진적으로 좀 개선이 됐고. 네, 올해 같은 경우에는 3조 9,420억 원의 매출을 좀 기록을 할 것으로 시장 컨셉이 좀 잡혀 있습니다. 네, 21년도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660억 원, 22년도에는 1,507억 원으로 나오면서 개선. 마찬가지로 작년에 1,931억 원의 영업이익을 좀 기록을 하면서 영업이익도 점진적으로 좀 개선이 됐고요. 네, 올해 같은 경우에는 140억 원의 영업이익을 좀 기록을 할 것으로 시장 컨셉이 좀 잡혀 있습니다. 어, 순익 또한 마찬가지 흐름, 예, 정린적으좀 개선이 됐고, 작년에 1640억 원의 순익을 좀 기록을 했었는데, 예, 정린적으좀 개선이 됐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요, 어, 1900억 원, 에 나올 것으로 일단 시장 컨셉이 좀 잡혀 있습니다. 예, 24년부터, 예, 정린적으로 실적 개선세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매당 종목 부채비를 보면은 140%대 수준, 적정 수준 유지하고 있고, 6월 같은 경우에 6,400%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충분히 투자 가능한 예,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 외국인 수급, 보시면은, 매도세가 계속 나오다가 6월 12일부터 해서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됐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다시 호강 상태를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한달 기준으로 봤을 때 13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요. 개 인솔 좀 보면은 최근에 매도 물량이 좀 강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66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요. 기간수고 보시면은 최근에 순매수가 좀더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순매수가 한달 기준으로 봤을 때 83만 주가량 예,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면서 어, 최근 뭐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그리고 또 하나 이 예, 상업펀드 골고루 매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는 예, 흐름이고 전반적으로 시, 어, 시장 수급, 예, 종목 수급은 상당히 좋은 쪽으로 지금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면은 어, 앞전에 일단은 예전에는 그 부품, 뭐 아니면 그 더 이전에는 정시 테마주로도 좀 움직임을 좀 가져갔었는데, 최근에, 어, 도시환경 모빌리티, 예, 어, UAM 관련해서 이슈가 좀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으로 해서 서현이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던 모습이고요. 최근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간 이슈 중에 하나, 이겁니다. 현대차가 세계 3대 시장인 인도에서 IPO 신청을 한다라는 부분, 예, 사상 최대 규모로요. 그래서 관련 수혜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서현이하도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어, 완성차도 물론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갔지만 네, 완성차보다 좀 관련해서 이런 쪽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들이 더 탄력성을 상승 탄력성을 더 좋게 가져가고 있는 부분이 있고 어, 앞전에 일단 한번또 파동도 만들었었던 상황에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거기 받은 상황에서 또 어, 다시 한번 재료 어, 형성이 되고 수급도 몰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난시 어, 우상향 기조 추가적으로 계속 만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좀 많이 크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보시면 은 인적분할 됨에 따라서 어, 뭐더 추가적인 상승을 하지 못하고요. 하락을 했었습니다. 이제는 하락은 어느 정도 멈춘 상황에서 예, 저점을 높여가는 예, 그런 모습을 타냈고요 돌파자리 돌파하고 슈팅, 예, 그리고 이 구간 저항라인도 예, 돌파를 해서 어, 진행이 된, 됐다가 다시 한번 눌림, 반등, 또 눌림, 또 반등, 예, 반복된 패턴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삼각수렴 패턴 거의 다 만들어져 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거래량도 뭐 상당히 좋습니다. 바닷가 구간부터 물량을 좀 모아갔던 부분, 이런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추세 우상 기준 계속적으로 유지되면서, 어, 계단식 우상향 만들어갈 수 있는 결판을 만들고 있다. 아, 만들어졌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일봉상 보겠습니다. 네, 어, 작년 이제 상반기 때, 세 분출을 좀 크게 가져갔었습니다. 어, 계단식 예, 우상향 기조 이어가다가 예, 하, 이제 이추세 하단선을 좀 이탈을 하면서 급락이 나왔고요. 그 이후부터는 제한된 흐름을 계속적으로 이어갔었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들어 다시 한번 거래량 폭증하면서 박스 상단을 좀 돌파를 했고 돌파 이후에는 재차 다시 한번 지지테트 하는 흐름을 좀 겪었었는데 보시면은 이 구간이죠. 예, 돌파 장기평선 밀집 구간, 예, 수렴 구간에서 거래량 증가되면서 돌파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못태도 일단은 직전 고점 트라이아로 움직임을 좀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좀 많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적이라든지 재로 모멘텀을 봤을 때, 예, 계속적으로 우상기주 이어갈 수 밖에 없는 부분이 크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서, 분할 매수 공략을 한다라고 하면은, 예, 충분히 좋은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그러면은, 예, 관련해서, 매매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네, 1차 매수가, 보시면은, 2만 500원. 예, 네, 저는 말씀 드리겠고, 2차 매수 가격은요, 어, 만 8천원. 만 8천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차 목표 가격은, 네, 1차 목표 가격은, 네, 2 0 0 0 원에서, 만, 천 원. 좀, 레인지 퍽을 좀 많이 넓히겠습니다. 사이 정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해당 정도 시나리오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예, 네, 만약에 글로벌 증시가 폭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노브로 왔을 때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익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1차 매수하고 바로 슈팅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해당 물량만 가지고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시는 거고, 만약 시장 하락에 의해서 주가가 밀린다라고 하면은 어설픈 구간에서 2차 매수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해당 구간 전후 정도에서 예, 진행을 하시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가입 전략 시원하게 좀 오픈을 해드렸고요. 지금부터 정말 중대하고 중요한 내용 하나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과 PC 프로그램 완성이 되었고요. 어, 한 달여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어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를 하느냐 예, 우리 구독자분들 예, 매번 채널 시청해주시고 영상 수익을 저에게 가져다주시고 또 후원도 해주시는데 예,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당연히 해드려야겠죠. 예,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예, 미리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예, 이름은 예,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좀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아 이런 뜻으로 좀 만들었고요. 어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예 어플 메인 화면 예 모바일 버전과 예또어 PC PC 버전 이렇게 예두개 화면이 보이시죠. 예 특히 아무튼 오늘 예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 볼수 있고 또 AI와 금융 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으며 심지어 알람까지 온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PC 화면은 가장 많이 쓰이는 펜만 지금 현재 올려 놓았고요. 뒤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필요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 어 다른 앱 설치해 보셨죠? 예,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좀 불가능합니다. 예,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예, 공기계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예, PC 프로그램을 이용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플레이 스토어, 예, 플레이 스토어 그 어플 다운받는 데 있죠. 예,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여기에 예, 검색창에 예, 주식닥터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예, 초록색 바탕 예, 이게 나와 있죠 여기에. 예, 그 초록색 바탕에 아이콘이 좀 나올 겁니다. 예, 클릭하신 후 다운 받으신 다음에 열기를 누르면은 어플이 열기를 누르면은요 어플이 실행이 될 겁니다. 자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요. 네 보시면 메인 화면 어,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 여기 어, 로그인 버튼 누르면은 이런 창이 뜹니다. 이런 창이 뜨는데 아이 어 비밀번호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은 제가 화살표 표시해 놨습니다 가입하기 이거 보이시죠? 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 가입하신 후예 로그인만 하시면 되십니다. 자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예, 모닝 파워 예, 그리고 예, 돌격대장 이렇게 두 개가 보이실 텐데요. 예, 먼저 모닝 파워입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 어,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네, 9시에서 9시 10분, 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네, 보면 KBI 메탈, 네, 그리고 뭐 흥구석유, 또 i c 뭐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뭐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미리 알려줍니다. 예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께는 예, 무료이니까 걱정 마셔라라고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플을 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은 예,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모닝 파워와 예, 모닝 파워 예, 그리고 돌격대장 예, 이렇게 두 개가 보이실 텐데 예, 먼저 모닝 파워입니다. 예, 흔히 말하는 네. 예, 어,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좀 알려줍니다. 예, 보면 뭐 KBI 메탈 22.85%, 네, 그리고 흥구석유 9.98%, 네, 그리고 또 보시면은 IC 9.39% 등등 옆에 수익률 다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줍니다. 어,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께는 무료이니까 걱정 마셔라 라고 어, 말씀을 드리겠고, 예, 다음은 돌격대장인데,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좀 뜻하고요. 예, 수급이 장중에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발동 가능성이 좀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나와있죠. 잡아줍니다. 예, VI, VI, 한 번만 먹어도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네, 뭐, 경창산업, 또, 홍원정밀, 뭐, 그 다음에, 뭐, 이런 쪽, 네, 대원전선, 네, 재룡산업, 뭐, 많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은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사율도 정말 좋습니다. 예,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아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입니다. 오전, 예, 오전이고 오후에도 뭐 당연히 나오긴 하지만 예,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어 인공지능도 이렇게 이제 학습을 하고 그것을 알기 때문에 예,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당연히 없겠죠. 아 그리고 이런 걱정들 미리 하고 계실 겁니다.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예, 핸드폰으로 다른 거못 하는데 어, 이렇게 예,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히 있을 겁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어플이 인공지능 기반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포착하면은 예, 예, 알아서 어, 실시간으로 좀 알려주고요. 어, 즉시 예, 휴대폰 알림으로 이렇게 알람 이렇게 뜹니다. 예, 알람 이렇게 울리면은 예, 종목 보고 바로 매수하면 된다. 이렇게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고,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엄청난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인데요. 예, 왼쪽에 보시면은 빨간 박스 안에 예, 빨간 박스 안에 예, 검색 키워드 보이시죠? 예, 여기를 좀 클릭을 해서 어, 누르시면은 예, 오른쪽 화면처럼 예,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어 그럼 검색을 하고 싶은 종목명을 검색하면은 예, 밑에 이렇게 예, 관련 종목이 나올 텐데요. 클릭을 하시면은 되십니다. 자, 그럼 어떤 화면이 나오느냐. 예, 사진 보이시죠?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예, 그리고 시총이 얼마인지, 또 외국인이 얼마나 어떻게 매수를 했는지, 예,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또 종목 포인트라고, 어, 해당 종목이 AI가 각종 보조 지표와 수급 동향을 좀 파악을 해서 이 종목이 상승 확률이 몇 퍼센트 정도 되는지도 알려줍니다. 예, 이것만 봐도 지금 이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약한지 등을 다알 수가 있겠죠. 네, 바로 밑에 보시면은 해당 종목이 또 어떤 테마에 연관이 되어 있는지 예, 바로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그림을 보시면은요, 어, 해당 종목과 유사한 테마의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예, 확인을 빠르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보통 우리가 어, 1차 테마, 뭐 2차 테마, 3차 테마 이렇게 나누면서 매매하는데, 예, 유사 테마 종목에서 2차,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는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을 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어 이런 게 체크가 돼서 수익 내기가 한층 더 수월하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맨날 인터넷 검색을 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네, 그리고 남들보다 당연히 이렇게 빠르게 캐치가 된다라고 하면은 더 좋은 가격에 더 싸게 살수 있다. 아 이렇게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모바일 버전 여기까지이고요. 예, 간단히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가능하니까 이용해서 많은 수익 보시기 바라겠고요. 어, 지금부터 PC 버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화면은 예, 주식닥터 PC 버전 실행 화면에 나오는 창입니다. 예, 초록색 박스 위에 보이시죠? 예, 초록색 박스 어, 버튼 바로 누르면은 창이 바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하나하나 자세하게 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급등주 부착입니다. 예 초록색 박스 위에 상단에 박스 보이시죠? 어, 버튼 누르면 딱이 창이 나옵니다. 예 급등 부착이라고 예 누르면은 딱이 창이 나오는데 예 보시면은 예 당일 누적 수익률 210% 예, 승률 그리고 월간 누적 수익률 보이시죠? 예 월간 누적 수익률. 예, 10일 만에 누적 수익률이 1360%입니다. 예 하루만 봐도 210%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보였죠. 그리고 보시면은, 불기둥, 또 모닝 파워, 수급대장, 그리고 돌격대장, 그리고 마지막에 모아보기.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지금 화면은 모아보기로 당일 포착 종목을 다 보이게 해놓은 거고, 하나하나 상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어플에서 다룬 거 기억나시죠? 예, 불기둥과 모닝 파워입니다. 예, 불기둥, 예, 모닝 파워. 어, 불기둥은요, 예, 장중 시세와 거래량이 불기둥처럼 예, 상승하는 시발점에 예, 인공지능이 예, 포착을 합니다. 예, 여기 설명이 다 적혀 있습니다. 어, 테마주가 아, 테마가 또 주도하는 시장에 엄청난 퍼포먼스를 좀 발휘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은 모닝 파워입니다. 모닝 파워. 예, 장 시작 후 추가적으로 강력한 파워 거래량이죠 예, 발생되는 종목을 인공지능이 포착을 하는데 예, 강력한 수급이 지속적으로 발생되기에 10% 이상의 상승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보통 장 시작 후장 초반에 종목 포착이 이루어지고 오후에는 어, 나오지 않는 틀입니다. 예, 다음은 수급 대장과 돌격 대장입니다. 예, 수급 대장 돌격대장, 수급대장은 장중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인공지능이 좀 빠르게 포착을 해서 알림을 줍니다. 보통 3에서 10%의 수익률이 좀 나오고 있고 단기적인 수익이 나는 종목 위주로 좀 포착이 됩니다. 단발성 수급에 이런 쪽으로 좀 들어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래 들고 가면 안 된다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고 오히려 매도하기는 정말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돌격대장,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상관없는 개별 종목이 상승 돌격 가능한 종목을 인공지능이 포착을 하는데 짧은 수익, 즉, 스켈핑 종목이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평균 3% 이내의 수익, 또 많게는 7%까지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4가지 급등주를 실시간으로 인공지능이 포착을 해서 알려주고 있고, 예, 모바일 버전처럼 PC에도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예, 편지지처럼 생긴 거요거 보이시죠 요거 네, 어, 이렇게 알림이 일단은 표시가 아, 됩니다. 자 이번에 차트 기능인데요 이게 또 엄청납니다. 어, 초록색 박스 여기 위에 상단에 보이는 이 박스에 세력 차트라고 보이실 겁니다. 예, 보이시죠? 예, 또 왼쪽에 보시면은 예, 세력 매집이라고 어, 이렇게 있는 박스가 보이실 겁니다. 어, 저는 어, 사용하는 것만 우선 좀 켜놓았는데 예, 각종 지표도 있고요. 네, 여기에 일반 증권사 HTS에서 없는 기능 예, 몇 개가 있습니다. 예, 이런 세력 매집이라는 이 박스 예, 보이시죠? 네, 그리고 위에 또 세력 매집 추정 지표라는 예, 이런 부분이 또 표시가 되는데 예, 저기서 예, 파란색이 뜨면은 차트는 음봉이 나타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또 빨간색이 어, 세력들이 매집한다는 건데 바로 차트상에서 어, 양봉이 양봉이 뜨면은요 네, 어, 양봉이 나온다는 것을 또볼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예, 급등 지점 포착도 차트에서 인공지능이 좀 표시해 주기 때문에 예, 정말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은 종목 분석란 인데요 예, 모바일 버전과 다르게 우리가 인터넷에서 검색하는 모든 데이터가 여기 한눈에 보입니다 예 그래서 굳이 네이버에 검색을 따로 하실 필요 없이 주식닥터 프로그램만 있으면은 종목 포착부터 차트 종목 분석과 심지어 공시 내용까지 한 눈에 다볼 수가 있어서 그냥 여러분들의 투자 비서를 고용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PC 버전은 어플처럼 플레이스토어 이런 곳에 등록할 곳이 없습니다. 예 저도 어디에 올려 놓아야 할지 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예, PC버전 같은 경우에는 저에게 요청을 해주셔야 보내드릴 수 있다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PC버전 받으실 분들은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당연히 구독자에게만 드리는 거니까, 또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어, 중간에 제 번호 보이시죠? 네, 네 010-5929-7823. 예, 여기로 간단하게 숫자 7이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예, 그럼 제가 답장으로 PC버전 파일과 사용 설명서를 보내드릴 테니까 예, 필요한 분들 예, 문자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최대한 예, 어르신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고민을 좀 많이 했고요. 노력도 많이 했습니다. 예, 고민의 흔적 분명히 느끼실 거라고 저는 예, 감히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아무튼 예, 지금 뭐 60대 이상 예, 구독자 어르신분들도 사용하고 계시고 뭐 이런 분들 많이 계신데 예, 뭐 간편하고 뭐 한눈에 들어와서 또 사용하기도 편하다고 하고 예, 아무튼 많이들 좋아하고 계십니다. 예, 심지어 수익률도 너무 좋다고 예, 계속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뭐 그래서 또 후원도 또 엄청 해주시고 계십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들도 빨리 좀 사용을 해서 예, 많은 수익 예, 보시기 바라겠고요. 어 모바일 버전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 닥터 검색을 해서 예, 휴대폰에 설치하시면 되시고 예, pc 버전 필요하신 분들은 예, 중간에 제 전화번호 아까 말씀드렸죠 을010-5929-7823 네, 네, 이쪽으로 예, 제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7이라고 적어서 예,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장으로 예, 파일과 사용설명서 사용 예, 보내드릴 테니까 예, 꼭 요청을 해서 많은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예, 모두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